어릴 때부터 부모님 말씀을 잘 따르는 편이었습니다. 성인이 되어서도 많이 의지하고 존중하는 편이었지만 한 번은 긴 장문으로 어릴 때 이거는 싫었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에 나는 이러저러한 기분을 느꼈다 등을 작성하여 드린 적이 있습니다. 두 분은 생각이 많아지셨겠지만 특히 아버지께서는 충격이 크셨는지 술을 드신 상태로 전화통화를 했습니다. 술을 많이 드신 상태라 깊게 듣진 않았지만 미안함과 속상함이 느껴졌습니다. 음주 상태가 아니었다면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. 그것이 전부는 아니라고. 그때 두 분은 많이 어리셨고 첫째인 저를 키우는데 정말 많은 시행착오가 있었을 것입니다. 그리고 모든 것이 처음이었겠지요. 특히 어머니는 너무 어린 청춘의 어머니가 되셨으니 저라면 무서웠을 것입니다. 아버지, 어머니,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. 그것은 표도 안 날 정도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많이 표현을 못해서 죄송합니다. 부모님, 친구, 지인에게 말 못할 속상한 일이 있을 것입니다. 하지만 아마 그것이 전부는 아닐 것입니다. 소중한 사람들에게 많이 표현하시길 바랍니다. 제 친구들은 술을 별로 안 좋아해서 만나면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며 이야기를 합니다. 길면 네 시간씩 앉아서 수다를 떨곤 하는데 이야기를 나누다가 말투나 기분이 좋지 않은 단서 선택을 하면 그 자리에서 바로 이야기를 해줍니다. 물론 화를 내는 것이 아니라 설명을 해줍니다. 이렇게 하다 보니 서로가 서로를 맞춰주고 존중해주고 더 소중한 사람들이 되어 있습니다. 또 인생 상담, 말하기 힘든 부분까지도 털어놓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사이로 발전하였습니다. 친한 사이끼리 이런 말 저런 말도 할 수 있는 것이지만 묻어두지 말고 털어버림으로 더 이해하고 가까워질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저에게는 친구가 많고 적음이 중요하지 않습니다. 대화하다 보면 많은 것을 얻고 또 많은 것을 주고 싶은 친구, 내 인생에 변화를 준 친구, 울고 웃으며 슬픔과 기쁨을 함께하는 친구가 한 명이라도 있다면 성공한 인생이라고 생각합니다. 친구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히 하시고 만나서 많은 대화를 나눠보세요. 인생은 선택의 기로라고 할 정도로 정말 많은 선택을 하며 살아갑니다. 선택하는 수만큼 후회도 같이 생깁니다. 그때 이런 선택을 했다면 어땠을까? 더 좋은 결과로 이어지지 않았을까? 이러한 생각들이 많아지는 것입니다. 그러다 보면 후회에 갇혀있거나 그것이 싫어서 선택 자체를 안 하는 분들도 많이 봤습니다. 하지만 이런 후회가 많다는 것은 선택의 시간에 정말 많은 고민과 노력을 했다는 의미가 아닐까 싶습니다. 앞으로의 시간을 허투루 보내지 않기 위해 발버둥을 친 것이고 그때 나는 최선을 다했습니다. 최선을 다한 시간이 모여서 지금의 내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만족하지 못하고 불안해하는 내 자신만 있을 뿐입니다. 내가 밟아온 길을 돌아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너무 오래 머물러 있으면 앞으로 나아갈 추진력을 잃습니다. 지금의 나를 보세요. 초라하시다고요? 그래도 자신을 보세요. 시간을 후회로 보내는 것보단 낫습니다. 그리고 더 자세히 보세요. 지금의 나도 꽤 괜찮지 않습니까? 사람들과 지내다 보면 장점도 보이지만 단점, 마음에 들지 않는 점, 왜 이럴까 싶은 점도 보입니다. 어떤 사람은 단점을 고쳤으면 하는 마음에 조언을 해주거나 괜히 걸고 넘어진다거나 심하면 화를 내고 뒤에서 욕을 하는 상황도 생깁니다.
물론 저도 많은 사람들을 보면 단점들이 안 보일 수가 없습니다. 그럴 때면 그 사람의 단점을 들추거나 왜 이럴까 하는 생각을 하기보다는 그 사람을 거울 삼아 내 자신을 보려고 합니다. 거울에 비친 나를 보면 그 사람과 다를 것이 거의 없습니다. 그 사람에게 보였던 단점이 나에게도 존재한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. 물론 없는 부분도 있을 것입니다. 허나 그 단점은 내 기준에서 보았을 때의 단점인 것이고, 많은 거울을 보다 보면 남 흉을 볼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이 더 고쳐지고 진정한 사람으로 만들어져 가야 함을 알게 됩니다. 다른 사람을 거울 삼아 내 자신을 보세요. 분명 무언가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. 허리가 꼿꼿한 사람은 겸손하기 힘듭니다. 육체의 허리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. 여러분 안에 있는 또 다른 나를 말하는 것입니다. 또 다른 나의 허리가 꼿꼿하면 자만에 빠지기 쉽고 다른 사람에게 무언가를 배우기가 어렵습니다. 그리고 본인에게 좋지 않은 상황이 발생하면 너, 바로 너, 너 때문에 이렇게 다른 사람 탓을 하기 쉽습니다. 허리가 꼿꼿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사람이 아닌 상황 앞에 서서 내 자신이 엎드려져야 합니다. 엎드리면 내 자신이 보입니다. 허리를 숙여야 나를 볼 수 있습니다. 허리가 꼿꼿한 사람은 나를 보지 못하고 내 눈 앞에 있는 다른 사람만 보입니다. 그러하니 다른 이에게 손가락질을 하게 됩니다. 과한 겸손으로 굽신굽신 하자는 이야기가 아닙니다. 마음속에 있는 또 다른 내 자신이 겸손해야 육체의 나도 당당해질 수 있습니다.